학생과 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이저 리서치 솔루션 운영팀 이수미 팀장입니다. 수시 접수를 마무리한 이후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벌써부터 막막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2022학년도 수시 면접 역시 작년과 마찬가지로 대면 및 비대면 면접 등 다양한 형태의 면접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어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대입 면접은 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이상적인 면접 방법과 합격하는 면접 대상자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면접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저희 메이저 리서치가 기획한 계열별, 학과별 모의 면접 콘텐츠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2022학년도 수시 면접 대비 메이저 리서치의 모의 면접 콘텐츠는 다음과 같이 인문계열 5편, 자연계열 5편, 의학계열 2편으로 총 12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콘텐츠의 면접관 역할은 메이저 리서치의 디렉터가 담당하며 면접자 역할은 전년도 입시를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한 일반 대학생들이 담당합니다. 로봇 엔지니어를 꿈꾸는 학생의 서울대학교 기계공학부 모의 면접 지금 시작합니다.
네, 시간이 없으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서류들을 보니 생체 모방 공학 기술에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생명과학 성적이 다른 과목 성적에 비해서 좀 낮네요. 혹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생체 모방 기술을 탐구하면서 생체 모방 기술이란 생물이 가진 고유의 특징을 물리화학적으로 분석하여 모방하는 기술이라 느꼈습니다. 예를 들어 엉겅퀴의 갈고리 형태를 물리적으로 본떠 기계 부속품의 공학적으로 실현하는 것입니다. 특정 생물의 생화학적 특징에 관심을 가지고 학습하는 것에 집중했기에 생물의 유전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적을 제대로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만 종별의 특징을 나타내게 하는 유전과학을 추가적으로 탐구하여 유전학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문제풀이로 와닿지 않는 개념을 이해하는 등 열심히 노력했고, 대학교 진학 이후 이러한 문제를 열정적으로 해결하여 제가 진짜 뛰어난 사람이 뛰어난 해결이 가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본인이 연구하고 싶은 분야와 관련해서 최근 기술 현황을 알고 있으면 사례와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건국대학교에서 개발한 박훈철 교수님의 풍뎅이 날개를 모방한 비행 로봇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풍뎅이는 충돌에도 추락하지 않은 기능이 있습니다. 이는 풍뎅이의 뒷날개가 충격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연구는 비행 연구 중 대기압차를 극복하는 것은 물론이고 화성 등의 낮은 대기에서도 비행할 수 있는 능력을 선보여 차세대 항공우주 기술의 기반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쉽게 지나쳤던 이런 생물학적 특징도 인류의 기술이 가졌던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기술들을 개발하고 싶다는 소망이 있습니다.
본인이 기계공학도로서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아무래도 물리학적 관점을 초월하는 사고입니다. 생체 모방 공학 기술에 관심이 많기에 물리학을 넘어 생명과 화학에 관한 관심이 다른 친구와 비교해 봤을 때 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관심이, 공학적 관심이 물리에서 그치지 않고 생명과 화학에 대입해보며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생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생활기록부를 보니 3년 동안 꾸준히 물리실험 동아리에서 활동을 했는데 혹시 동아리 활동하면서 뭐 어려웠던 점이 있으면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사이펀 실험이 기억에 남습니다. 호스와 수조를 이용하여 실험을 진행했었는데 물리라는 학문의 특성상 원리를 확인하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실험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여러 문제들을 제거하는 변인 통제를 해야만 했습니다. 이 때문에 중력을 거스르고 호수에 물이 가득 차 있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 손을 막고 실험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오체가 발생하는 것을 막는 것이 가장 어려웠던 경험이었습니다.
3학년 물리 과목 세부 능력 특기사항을 보니까 우리나라 기계산업의 문제점에 대해 분석한 보고서가 있네요. 지원자는 우리나라 기계산업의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기술 산업의 목적은 주로 기반 다지기, 연구 선행, 군사로 인해 진행이 됩니다. 군사의 경우 성공적인 벤치마킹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지방 다지기와 연구 선행의 기술력이 타국과 비교해 선두에 따르지 못하는 점이 문제점입니다. 선두의 새로운 기술 개발을 이끌어내기 위한 기술력이 현저하게 부족하며 국제 표준에 맞출 경우 겨우 따라올 수 있다는 점이 현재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기계 기술 산업의 문제점입니다.
추가적으로 생활기록부를 보면 역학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은 것으로 보여요. 그렇다면 지원자는 4대 역학 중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역학이 무엇인지 설명해 보세요.
저는 유체역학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체역학이란 유체의 운동을 연구한 학문을 말하는데 액체와 기체처럼 유동성이 큰 물질을 다룹니다. 정지 상태로 머물러 있는 물질을 계속 움직이는 물질에 대해 탐구하여 추가적으로 액체를 다루는 수역학과 기체를 다루는 기체역학이 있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는 물리학에서 굉장히 어려운 학문입니다. 그렇지만 태양풍이나 플라즈마와 같은 각종 유체를 설명할 때 꼭 사용되는 학문이며 공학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물성을 따지는 기반이 되는 학문이기에 새로운 물질 연구와 공정 과정에 기본적으로 반드시 필수적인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기계공학의 역사 속에서 가장 혁신적인 이론의 발명 혹은 사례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저는 리처드 아크라이트가 수력을 이용해 기계를 돌리는 방적기를 개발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는 회전 속도가 다른 몇 짝의 롤러로 조사를 잡아 늘리는 기구와 종래의 방차의 일종인 프라이어 방차에 꼬고 감는 기구를 혼성하여 공동의 동력을 활용하는 구조입니다. 비록 이전에 찾아볼 수 없었던 완전한 새로운 기계 발명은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해당 기술을 어떻게 읽어내느냐에 따라 역시 발명의 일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소명 과정을 기계화하여 지금의 공장제를 실현시킨 공학자라는 점에서 아크라이트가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발명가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면접에서 답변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세요.
산업혁명 당시 기계공학은 공학의 메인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는 학문이었지만 현재는 어떤 공학이 더 중요한지 판가름이 하기 어려울 만큼 다양한 학문이 융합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미래지향적이며 창의적 엔지니어 양성을 목표로 하는 서울대학교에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자신 있는 생태 모방 기술의 발명을 통해 기계공학을 생명과 화학의 기반으로 실현하는 수단으로 꼽히고 싶습니다. 이는 공학이 일구어내지 못한 혁신적 기술을 발명해낼 것이라 생각합니다.
태도 중 시선과 관련해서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지원자의 경우 답변을 하며 질문하는 면접관을 바라보는 점은 좋았지만 답변이 생각나지 않거나 긴장을 하면 면접관이 아닌 허공을 바라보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면접 중간에 답변을 까먹더라도 자신 있게 이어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시선 처리가 힘들다면 면접관의 미간이나 인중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답변 내용 중 매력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접자 본인이 한 활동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서 관련 지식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도 답변을 잘한 것 같습니다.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가 면접 질문의 원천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잘 숙지하고 추가로 나올 수 있는 질문에 대해 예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답변 내용 중 아쉬웠던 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답변을 들어보면 지원자는 생체 모방 기술에 관심이 많은데 왜 기계공학부에 지원했는지에 대한 이유가 없어 아쉬웠습니다. 서울대학교의 공과대학 협동과정 바이오 엔지니어링 전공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거나 두 번째 질문의 답변에서 건국대학교의 사례가 아닌 서울대학교의 사례를 들어 답변했다면 더욱더 설득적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메이저 리서치가 제작한 이번 면접 콘텐츠 잘 보셨나요? 대입, 짧은 면접에서 승부가 나는 만큼 철저한 대비가 있어야 합니다. 면접을 겪어본 사람과 면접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메이저 리서치에서는 학생에게 최적화된 온오프라인 통합형 면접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2022학년도 대입 면접을 준비하고 싶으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카카오톡 메이저 리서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일반고 학생들이 합격하기 어렵다는 계열적합형으로 고려대학교에 올해 진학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계열적합형을 준비하는 일반고 학생들을 위해서, 후배들을 위해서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혹시 팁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맹사성 고사에서 백문이 불여일 각이며 백각이 불여일 행이란 말이 있습니다. 100번 생각하는 것보다 한 번 행하는 게 낫다는 말입니다. 100번 생각만 하지 말고 한 번 행하려는 습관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를 수행평가나 보고서에 녹여들여서 이를 자신의 능력을 뽐낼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느낍니다.